음, 진별아, 맛있다? 아유, 아이, 맛있죠? 아유, 맛있죠? 쩌부, 쩌부? 쩌부, 쩌부? 맛있, 마, 나머지도 먹었어? 아유, 맛있다. 아유, 맛있다. 진별이 입술 좀 봐. 아유, 맛있, 아유, 아랫니빨 귀여워. 다 빠져갖고. 응, 그 엄마 아빠 맨날 그 그냥 물고 상처 내던 그 가시 같은 이빨들이 그냥 홀렁아 빠졌네. 아이고, 아이고, 맛있죠. 새로 나오겠네. 아이, 이뻐. 아이, 이뻐. 맛있죠, 맛있죠. 우리 진별이 눈동자. 꼬작꼬작. 다 먹었네? 다 먹었네, 진별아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맛있죠? 다 먹었네.
지금 이제 다른 못 찾아.
그리움. 이 그리움.
찾았다, 찾았다. 응? 어디 있는데?
아쉬움. 거기 있는데?
찾았다.
찾았다. 찾았다. 아이, 맛있다, 맛있다. 아이, 맛있다. 아유, 이빨 귀여워.
치, 치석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겠다.
그러네. 아이, 맛있다. 아유, 우리 진별이 털 고운 거 좀 보세요. 아유, 이뻐. <laughs> 엘리베이터 소리 났어? 엘리베이터 소리? 엄마도 흉내 냈어. 아이, 다 먹었다. 꼴깍. 이제 노는 거예요? 노는 거예요? 노는 거예요? 응? 에이, 귀여워. 에이. 진별이 목덜미 만져주면 엄청 좋아해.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막 나른해. 아이, 좋아.